옛날 옛날에 서울장안에 이정승, 김정승, 최정승, 삼정승이 슬하에 일점 혈육이 없어 설하다가 명산대찰에 가서 불공이라도 했다고 아들 딸 낳겠다고 삼부인 삼정승이 명산대찰을 찾아간데 이렇게 갑니다. 목겨 제기들 공이하고 세루가 들어가면 한예게 말을 덮어 우리 기도를 들어가네. 사초 기도를 들어간다. 이때는 어느 때냐, 양천 가정이 봄이 오는구나. 온갖 자목이 무성하구나. 하, 이렇게 명산대찰을 가서 매일같이 아들 딸 낳겠다고 산부인 삼정승이 빌고 정성을 들였더니 그날부터 산부인이 뱃속에 뭐 하나 생겼던 거예요. 산부인이 말이요, 아이를 낳는데 이렇게 하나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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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영감이 밤이 되면은 나를 예뻐하고 사랑해줄 적에도 좋더니 이럴 때는 배가 아파 죽겠다. 아이고 여보 영감, 여보 영감 어디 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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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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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해. 아, 이렇게 떡콩이 났습니다. 났긴 났는데 신수가 잘 들리죠? 잘 들리냐?
네.
이거 되는 거보다 안 되는 게 낫죠? 네. 신수가 모르겠던지 한 집은 딸을 낳고 한 집은 계집애를 낳고 한 집은 여자를 낳았어요. 아, 뭐가 달라요? 하나도 안 달라. 다 여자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름을 이때 어떻게 짓는 거니? 세월이 뭔 일들 나서 집에서 내가 여기서 부르면은 같이 따라 부르면 돼. 그게 건강한 거야. 세월이 세월이, 세월이 해맹이 이라고 이름을 쳐서 정숙님들이 좋아서 자기 딸을 안고서 한바탕 둥둥차게 둥둥 내 딸아리야, 둥둥 내 딸이야.
둥둥 했다라리야. 내가 어디서 생겨났나, 내가 어디서 생겨났나, 하늘에서 뚝 떨어졌나, 땅에서 굴러 솟아났나, 둥둥 했다리야. 이렇게 길러가지고 이제 앞집이 세월이 뒷집이 내월이는 시집을 가서 아들 딸 낳고 다 잘 사는데, 가운데 집 배뱅이는 늦게 시집 못 가고 있다가 저 금강산전의 상자중이 배뱅이 문 앞에서 염불하다가 둘이 눈이 맞아가지고 이 상자중이 명년이 삼월 온다고 약속으로 떠난지 이 삼 년이라고 이 삼 년에서도 가던 배뱅이가 야 소식이 없어. 배뱅이가 글름말만 그냥 세상에서 떠나요. 강원 동라 금강산에 상자중이 어디를 가고 배뱅이가 죽는 줄을 몰라 죽나요. 이때에 합천에서 일찍사자 월직사자 강북사자 축북사자 배뱅이 잡으러 나오니 누령이라고 가면 이동주라 안 가겠소. 배뱅이 황천길을 떠납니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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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리 넘차가 한번 받아보실래? 너로 시작. 너로 시작. 너, 너, 너거리 넘차가 너, 너, 너거리 넘차가 너거리 해뱅이 홍마리 허정벌사 해금주 치마를 눈에다 대고 고마 희망이 다 없는 예야 해뱅아 말을 들어라. 너만 너 아바 저기다 두고 너 혼자 한 자리 웬 머리야 불쌍하 고도 가려는 너 질러대 너 너. 악사님들 죄송합니다. 잠깐만 계세요. 목소리가 너무 이렇게 작아 오신 분은 오천 명 왔는데. 아, 왜 그래요? 싸움 잘했어? 아, 중요한 게 하면 또 그냥 소리가 참 좋은 동네인데. <laughs> 너 시작. 그렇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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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리 넘차가 너. 이제 빨리 가는 거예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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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거리 넘차너 시작. 너, 너거리 너, 너. 옛날 그리 하신 말씀 저승길이 멀다들 오늘날 대당에서는 대물먹기 저승으로구나 어와로 자로 노노 너 너 너거리 넘차로 노 노 노 노 너거리 넘쳐가 너. 옛날에는 이 소리만 들으면 아시죠? 새벽에 두부사려 <laughs> 뭐 먹을 게 그거밖에 없어. 간장 찍어서. 근데 지금은 나가면은 살기 좋은 나라가 됐습니다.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막 쳐들어와 살으려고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행복한 도시, 행복한 여기 구 중랑구에서 사시는 겁니다. 구청장님도 오셨는지 모르지만 아주 우리 이 중랑구를 참 좋은 도시로 만드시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우리 저 구청장님 박수 한번 드리세요. 우리 위원님도 또 가시는데 박수 한번 주세요. 위원님도 화이팅! 네.
예, 자주 봬요. 자, 아 이렇게 이제 패뱅이 풍우는 <laughs> 패뱅이를 풍망산천 갔다가 깊이 깊이 묻어놓고 집으로 돌아서 가만히 생각하니 외동딸인 거 세상 떨었으니 돈이 다 무슨 소용이 있어? 에? 그래가지고 이제 더 늙은이 오는 그때 여보 마누라 우리 외동딸인 거 세상 떨었으니 재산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어? 그러지 말고 패뱅이가 어떻게 죽었는지 우리 각도 무인도를 불러다가 무당을 불러다가 우리 넋을 한번 듣고 배뱅이 죽어 못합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굿한다고 광고를 붙였는데 오천칠백칠십이 명 반이 모여들었어요. 이야, 이건 뭐 십 년을 해도 안 되겠어. 그 중에 부질부질한 건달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예, 예!
예, 마님.
너 지금 굿을 할 판인데 굿을 잘하면 내비두고 굿을 못하면 당장 내쫓아라.
예. 예, 알겠습니다요.
이렇게 이제 무당거리를 하는데 제일 먼저 어디 무당이냐? 저 강원도 두메산거리였다. 에라 임금 만세라, 에라 임금 만세라, 만세가 많은 세계 많은 세계로다. 봄날날에 오신 여러분 재수나 소망 생길 적에 아들 낳으면 효자 낳고 딸을 낳으면 효녀 낳고 소를 놓으면 황소되고 말을 놓으면 용마되고 오늘은 소망 올려드리고 하늘의 소망 끌어들일 때 호날날에 오신 여러분 금녀신수 대통할 때 무슨 일 하셔지 마음대로 되시라고 만수망을 빕니다. 칠려면 확실히 치시오. 왜? 어떻게 뜨거운 물 주려면 뜨거운 물로 드리고 그저 찬물 주려면 찬물 주라고. 알가서? <laughs> 내가 이거 서도소리 공부할 때 이북 말하다가 술 먹다가 경찰에 몇 번 잡혀간 사람이야. 우리 김재현 선생님이 서울놈이 서도소리 배우니까 이북 사투리가 돼 있잖아. 남도는 뭐시여 됐나? 아까 함께 청거리 형님. 그래서 어디 갔다 오냐 이게 돼. 남도 소리는 말 어떻게 되겠대. 저기는 시방 오냐. 이게 소리가 안 돼.
참말로 멋지다. 남들은 목선 아 그게 형님 괜찮아? 어따네 빨리 오게. 소리가 그래서 아, 아, 리, 아, 아리랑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이 목소리는 너무 그냥 고와. 그러니까 소리가 잘 안 되니까 선생님이 이북말을 네가 배워야 된다라서 이십 세 때 그 이북말 배웠다고 술 먹고 <laughs> 눈 오는데 <laughs> 포장마차 먹다 이 쫑가나 새끼래고 쌍, 아 이거 안 되는 게야. 야 이게 마이크 안 되는 거야. 이 새끼 어디 가서? 뒤에서 딱 수갑 차가지고 두 번 끌려갔습니다. 중앙정보부. 새벽에 전화 선생님이 했더니 가래고조 내 제자요. 제자가 뭐요? 내 문화자요. 김정인이요. 그래 이북말 배우라고. 그래서 그랬어. 그때서 알아서 풀려났죠. 그래 참 죽었죠. 지금 여기 김경배가 안 있지. 그래가지고 이제 선생님 돌아가신 다음에 우리 이은간 선생님은 지금으로 또 삼십 년 전에 만나서 배뱅이 굿을 삼십 년 배워가지고 지금 이렇게 문화재가 됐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요번 무당은 어디 무당이냐? 요건 아주 저, 예, 아주 주책 없는 무당인데 민속 소리도 아니고 아주 우스갯소리인데 이렇게 한마디예요. 정사는 내 물라더니 허풍선이 궁궐대 사실창철 물거품은 알뻔 빙글 뱅글 뱅글 빙글 요리 조리 조리 요리 요리 조리 조리 요리 조리 조리 요리 조리 조리 요리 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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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요리 조리 해뱅글 보라를 가려 우리 집이야. 멍텅구리는 나를 안고 볼 줄을 몰라 주나요. 지타령 들어간다 올라간다 올랑바지 나려간다 나령바지 굴러간다 굴렁바지 저 건너 쌀바지 아이 바지는 개구리 바지 개제 바지는 통바지 여름 바지는 호바지 가을 바지는 쪽바지 겨울 바지는 손바지 긴 바지는 양복 바지 정말의 바지는 진짜 바지 진짜 바지는 아버지. 얼씨구 절씨구 잘하고 기타병 들어가고 통통타령 들어간다. 서울, 서울, 남대문통, 서대문통, 광화문통, 은세대문통, 알미족통, 동방문당 대갈통 침바람 안통이 밭동술통 간태통 벌통국통 저금통 저통국통 다파라도 장통국통 통에 턱통 털어 다 털어먹고 두통 복통 안통에 그 직각통 대역도나 아시고 저시고 잘한다. 이렇게 구슬에도 배뱅이 형이 안 와서 배뱅이 부모가 안방에 놓았을 때 평양의 부잣집안을 태어난 기생노름의 세상 사람은 건달이 배뱅이 집은 구타는 동네에서 주막집에서 밥을 사먹다가 배뱅이가 죽을 때 이렇게 예장이 말해. 한도돌강단 해가도다 일광단 김치명주 호령주 명치석부 삽부주 폭공단 목공단 완손성문단 대장군명 와령단 열한자주 십자주 해유자주 남자주 옥양 목동 명부명 숙수 인저지름이 내리 모세 진세 모세 샛별가도 논영왕의 진안의 조선제국 군부초가 도태주 월자가 도태주 오백마 보선이 영원천원 백혈려나 된단다. 이렇게 배뱅이 죽은 내력을 이 건달 친구가 탁추치와 함께 다 알아가지고 배뱅이 집에 찾아가서 자, 평양 무당 들어오시죠. 한번 이제 쓱 불어요. 왔구나 왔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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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소이다 왔소이다. 불쌍히 죽어 황천 갔던 배뱅이 혼신이 오날날에 중량구에 우리 김옥연 선생님 할패 왔소이다. 오마리 어디 갔나요? 오마리 오마 어디 어디를 갔나요? 살았을 적 같으면은 내가 어딜 갔다 온다면은 우리 어머니가 나를 보고서 동지젓갈 꽃분 듯이 어두막에 바닥 딱 뛰어서 나오려 죽어지고서 이를 갈라서리 쓸 것이 없구려. 오면은 주라면 하면 가지고 오마리 어디를 갔어? 오마리 우는 것만 삼십 분에 얘기해. 뒤에 프로가 많이 나오면 안 돼, 그지? 요만큼 하고 아쉽지만 또 내년에 또 만나면 되죠. 네. <laughs> 뒤에 프로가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예, 박수를 먹고 사는 선입니다, 우리는. 그 다음에는.